6월 16일 윤석열 정부는 공공기관 경영평가 결과 발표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윤 중심의 공공기관 운영을 위한 평가 기준을 마련했고 경영평가 결과를 통해 공공기관들을 더욱 압박해 들어갈 것입니다. 이에 40만 공공기관 노동자를 대표하는 양대노총 공대위는 윤석열 정부의 이윤 중심의 공공기관 경영평가를 규탄하고 직무구성 성과급제 강제 도입과 노동 탄압에 맞서 공동투쟁을 결의한 바 있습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전년도 공공기관 경영평가 결과 발표 시기가 다가왔습니다. 어느 조직이든 평가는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공공기관의 경우 공공기관 본연의 업무를 충실히 수행하고 대국민 서비스에 충실한 기관이 좋은 평가를 받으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상식적인 평가체제는 무너진 지 오래되었습니다. 공공기관들은 기재부가 발표한 공공기관 경영평가 편람을 분석하고 그에 맞춰 실적 보고서를 제출하는 일에 상식 수준을 넘는 많은 인력을 배정해 해당 업무에 매달리는 등 전사적 역량을 총동원하고 있습니다. 평가받는 일이 본연의 업무보다 중시되는 등 본말이 전도된 것입니다. 지난해 7월 윤석열 정부는 공공기관 혁신 가이드라인을 발표했습니다. 이를 통해 공공기관에게 공공성 대신에 이윤을 최고의 가치로 부여하고 이를 경영평가 항목으로 반영했습니다. 가뜩이나 비상식으로 가득한 경평을 이제는 완전히 쓰레기 수준으로 전락시킨 것입니다. 기능을 축소하는 것이 어떻게 좋은 공공기관의 기준이 될 수 있습니까? 자산을 매각하라고 합니다. 석유공사 사옥 매각처럼 사모펀드에 팔아넘기고 임차해서 높은 임대료를 내는 것이 어떻게 좋은 공공기관의 기준이 될 수 있습니까? 인력을 감축하라고 합니다. 공공기관의 사회적 책무를 무시한 채 일자리를 줄이고 현장의 안전, 대국민 서비스 인력을 줄이는 것이 어떻게 좋은 공공기관의 기준이 될 수 있습니까? 직무성과급제를 도입하라고 합니다. 총액임금비 제도를 유지한 채 물가 상승률에도 못 미치는 임금 인상률에 조직원 간 차별과 반목을 주장하는 것이 어떻게 좋은 공공기관의 기준이 될 수 있습니까? 정부의 일방적인 정책 발표와 거수기 공공기관 운영위원회의 통과, 경영평가 편람 반영, 경영평가 결과 발표, 성과급 차등 지급, 이 일련의 과정에서 과연 민주주의의 원리나 이해 당사자의 의사 반영이 존재합니까? 공공기관 노동자들의 노동기본권은 공공기관 경영평가에 의해 유린되고 있습니다.